안녕하세요. 네, 저는 극단 호감 대표이자 연출을 맡고 있고 대전에서 20년 동안 그 연극 활동을 해온 정준영이라고 합니다. 극단 호감은 2019년 3월 달에 당신이 무슨 색을 좋아했더라 라는 작품으로 창단 공연을 시작해서 현재까지 5번의 정기 공연을 마친 극단입니다. 나는 나비는 청년들의 고독사, 청년들의 고독생을 다룬 다큐멘터리 연극이에요. 김군이라는 청년에 관한 가슴 아픈 이야기를 다루고 있죠.
김군의 아버지 역할과 직장 동료 황 씨의 역할을 맡았습니다. 같이 작업한 시간은 얼마 안 되지만 그럼에도 관심을 가지고 있는 그런 역할이었고, 아버지 같은 경우는 가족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무관심한 아버지 모습을 보여주려고 하셨습니다.
나는 나비에서 집주인 역과 김군의 친구 역을 맡았습니다. 집주인 역은 김군을 죽음으로 몰아넣는 나쁜 이야기를 좀 많이 하는 역할이었고요. 친구 역은 어린 시절부터 이렇게 친구였던, 그리고 마지막에는 친구의 죽음을 애도하고 슬퍼하는 역할입니다.
현실에서 우리네 청년들이 겪고 있는 그런 아픔들을 꼬집는 연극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시대에 이제 청년들이 우울감을 많이 느낍니다. 그러면서 은둔형 외톨이가 되고 그렇게 고독생을 살다가 생을 마감하는 굉장히 가슴 아픈 그 사건들이죠. 왜냐면 그 청년들을 측정할 수가 없어요. 특정할 수도 없고 측정도 불가하고, 왜냐면 그 친구들은 밖으로 안 나와요. 밖으로 안 나오고 밝혀지는 것도 꺼려하고, 통계를 봤을 때 대략 1년에 1,000명 정도가 계속해서 는다고 하더라고요. 이 연극을 한 이유는 그 청년들이 보라고 만든 연극은 아니에요. 그 주변 사람들께서 이 연극을 보고, 아, 내 주변에 이런 사람이 없을까? 연락을 하게끔 만들고 싶었어요. 고독사를 어떻게 알려야 할지, 그분들에게 어떤 도움을 줄 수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이번 공연을 계기로 유성구 행복누리재단에 관객 수익을 기부를 했어요.
결국 연극이라는 게 사람 사는 이야기를 전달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사는 이야기를 전달한다고 생각을 해서, 또 그런 유성에는 이 호감이라는 곳이 있었고, 이 호감의 모토가 사람을 살리자라는 모토로 연극을 하고 있습니다.
나도 좀 신경을 써야겠다라는 그 말이 되게 와닿았던 것 같아요. 연극의 순기능을 몸소 체험하고 우리 공연이 좀 내포하고 있던 다른 사람들한테 신경 써줘, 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었는데 누군가에게 그렇게 영향력을 끼쳐 좋았던 것 같아요.
공연이 끝나고 나서 어떤 중학생이 5만 원짜리를 건네면서 저도 기부에 동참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전혀 모르는 사람인데 현장에서 예매를 해서 보고 난 다음에 한 10분 정도 있다 다시 들어오시더라고요. 10만 원을 건네시면서 기부에 동참하시겠다. 가슴이 뜨거워졌죠. 좀 눈물도 많이 나고 내가 잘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에, 그리고 너무나 감사한 마음에 눈물을 훔쳤던 기억이 있습니다. 가슴이 많이 먹먹해지네요. 김군이 살아있다면, 잠깐 좀 이따 할게요. 아, 나 진짜. 단원 중에 이제 또 안타까운 선택을 한 친구가 있어요. 갑자기 그 친구가 생각이 나는데, 어차피 김군이라는 성만 갖고 있는 김군이라고 이제 특정지지 않았지만 특정을 한 이유도 우리네 젊은 청년들 모두를 통용하기 위해서 김군이라고 이렇게 했거든요. 그 친구가 있으면 나와 밥이나 먹자. 혼자 뭐 어두운 데서 그러고 있지 말고 나와. 그렇게 밥 먹었으면 좋겠어요.
저희 단원 친구 중에서도 그런 일이 있었었거든요. 네. 나름대로 저는 주변 사람들한테 이런 좋은 얘기, 희망적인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저는 믿으면서 살아왔는데 막상 제 주변에서 그런 일이 일어나고 보니까 제가 죄를 진 것 같더라고요. 좀 더 관심을 갖고 왜 챙기지 못했을까. 그래서 만약에 김군에게 그런 이야기를 한다면 또 자주 전화해서 괜찮은지 한 번이라도 더 전화할 걸 하는 생각이 드네요.
밥 한 끼 먹자.
그 말을 해주고 싶어요.
지방 배우들이라고 하면은 다들 생계가 우선이라고 생각을 해요. 뭐 연극을 보러 간다 하면은 다들 대학로나 이런 혜화 쪽 이런 곳을 많이 생각을 하는데 충분히 타 지방에서도 많은 분들이 열심히 하고 계시거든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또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청년 예술가들이 제일 필요로 하는 거는 관심이에요. 많은 분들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지원금을 타기 위해서 관심 좀 주세요가 아니라 우리가 하는 얘기를 귀 기울여서 많은 사람들에게 좀 알릴 수 있는 기회만 주셔도 저희는 열심히 할 수 있거든요. 지원금도 굉장히 중요해요. <laughs> 지원금이 있으면 조금 더 좋은 환경에서 좋은 작업자들과 좋은 작품, 예술 작품들을 펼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지원이 현저하게 적죠. 사실 이 구에서 청년 예술가들에게 지원을 하는 게 있는지조차 모르겠어요.
20대 저한테 뭐 영상편지 같은 느낌인가요? <laughs> 잘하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싶어요. 잘하고 있어. 그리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 제 20대 시절 때는 실패가 무서워서 이제 다른 사람들의 시선이 무서워서 다른 사람들의 평가가 무서워서 뭘 하기에 좀 많이 두려워했었었는데 그게 사실 걸림돌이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 20대 천배한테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 라고 이야기해주고 싶어요.
돌이켜보면 제 20대도 그랬거든요. 골방에 처박혀서 홀로 지내는 시간이 되게 많았는데 지나고 보니까 왜 그랬나 싶기도 하고, 뭐 그때 사실 좀 더 안 좋은 생각을 더 했다면 제 이야기가 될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어쨌든 버티는 게 답이다. <laughs> 네.
지금 힘든 게 있기 때문에 나중에 더 역량이 더 커지고 더 깊이가 생기고 그런 거기 때문에 너무 안 된다고 속상해 하지 말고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 예술은 당신만 할 수 있기 때문에.